이게.
나왔어요.
예? 매번 내 생각하고 네 생각하고 왜 우리가 이게 만약에 그, 급이 격이 확 차이가 지면은 상대방을 존중하게 되잖아요. 근데 이건 같이 이렇게 누가 나 오면은 화, 나 어서 오십시오 하고 환영해주는 이런 분위기가 되다 보니까 이 격이 없는 거라. 그러니까 내 생각, 네 생각을 아무 생각 없이 던져버리는 거라. 근데 제가 여기서 이, 이걸 운영하다 보니까 왜 이런 거를 젊은 팩트니 뭐니 이런 거에 대한 중점을 안 두냐면은 촛불도 가서 참여를 해봤는데 지금은 촛불에 대한 게 아니라 사실 횃불을 들어야 되거든요. 횃불을 들어야 되는데 촛불에서 지금 멈춰 있어요.
맞아요.
민주당이고 뭐고 이 대한민국 정치하는 정치판들이 다 그 자리에서 납작 수그러져 있어요. 여기서 이제 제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우리 여기에 젊은 세대를 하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그보다 더, 더 앞으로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는 얘기인데, 일 차적으로 촛불에 우리 조두환 대표님하고 얘기한 게 일 차적으로 촛불에다 연설하겠습니다. 가서 상황을 보고 분위기를 보고 연설하겠습니다. 연설 신청을 했어요. 그때 답이 왔어요.
뭐라고요?
이번에 보니까 저 시청 앞에서 하니까 이제 좀 이렇게 유명한 변호사들이 와서 하니까 일반 사람들은 자제시킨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나보고 아, 뜻은 상당히 공, 적극적으로 공감합니다.
예. 예.
요, 요 다음 주, 요번 다음에 할 때, 그때 다시 신청 좀 해달라고 그래갖고 신청 다 또, 또 하셨어요.
변호사만 시민이라고?
에? 에?
일반 시민은 안, 안 된다고?
아, 이번에 보니까 다섯 명밖에 안 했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다 보니까 변호사하고,
아니, 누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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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나 다 신청 충분했다고 누구나 아니면
그러니까 다섯 명밖에 안 했대. 근데 요번에 그, 나한테 저 문자가 오기를 뭐라고 했냐면은, 문자가 오기를 뭐라고 했냐면은, 발언 취지에 적극 공감합니다. 하지만 이번 주는 발언 신청자들이 많아서 다음번 집회 때 신청해 주세요. 이래갖고 다시 신청을 해왔어요.
네.
근데 제가 이걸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첫째, 이 부정한 사법부는 안 건드려 아무도.
그렇죠.
전체가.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정사단, 정의사법군단이 지금 이 다 떨어져 나갔지만 정의사법구현단 자체는 지금 한 일이 엄청 많습니다.
그렇죠.
정말 엄청 자산이에요. 이거 칠 차 집회까지 했거든. 막 박근혜 앞에 당사 앞에 현장 당사 앞에 갖고 박근혜 똑바로 해라고 하고 다니고 문재인 해주고 막 칠 차까지 하고 다녔어요.
대단했어요. 예.
그럼 이, 이 자산을 우리가 응용을 못해서 그런데 우리는 지금 내용 다 있잖아요.
예.
카페 들어가면.
예. 역사가 있죠.
그런데 두 번째, 내가 촛불에 들어가서 일단은 그 촛불, 그 민주국민들한테 이 부, 대한민국의 가장 주적은 사법부다. 왜? 우리는 모든 사법부로, 모든 분란이나 분쟁, 범죄가 전부 사법부로 가는데 사법부에서 아니 도둑놈의 새끼를 도둑질 안, 어, 도둑질 안 해서 풀어줘 버리는데, 그러고 와서 저 사람 죽여놓고 회 뜨는 저 우엔치인가 하는 고놈 같은 경우는 외국놈이 들어와갖고 저 우리나라 사람을 강간하고 살을 떴잖아요. 사신을 떴잖아요. 아니 세상에 그거를 무기징역을 해서 한 십오 년, 이십 년 살면은 모범수로 나와요. 그럼 또 다른 피해가 생긴다고. 에? 그럼 이거를 사법부에서 이렇게 만들어요, 지금. 사법부에서 자기들 입맛 따라서 돈 뒷주머니 챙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국민이 실상을 모르는 거예요. 정치도 마찬가지예요. 정치도 야당이 잘못하면은 갖다 집어넣고, 여당이 집어넣으면 저, 그냥 따라서 벌금 백만, 벌금 백만 원 이하가 어디 있습니까?
그렇지.
그 정, 국회의원들이 잘못하면은, 정치인들이 잘못하면 무조건 다 그 백만 원이 넘냐 안 넘냐 이걸 따 일반 국민들이 그, 그런 게 어디 있어요? 에? 그런 잣대가 어디냐. 그러니까 이 잣대가 기득권 치유의 잣대다. 근데 여기서 이 차로 제가 우선 촛불 집회에서 발언하고 두 번째 생각한 게, 우리는 아무리 여기서 떠들어봐야 뭐 떠들 소용없습니다. 단지 이렇게 정의로운 사람이 우리가 구성원이 돼 있다는 것만 보여주는 것뿐이지, 우리는 저기에서 뭘 했으면 저제 촛불 집회 가서 같이 호응을 할 수 있는 사람들 강력한 호소를 해가지고 호응할 수 있는 사람을 같이 모으고 그 깨우치게 하고, 앞에 그 좌석에 백교환 씨나 쭉 앉아있는 사람들 깨우치게 하고 민주당 그리고 두 번째는 대한민국의 일 급 이상 공무원들한테 전부 다 제가 성명서를 보낼 겁니다.
예.
왜 나라가 이렇게 엉망인데 당신들이 하는 일이 뭐냐? 정의로운 이렇게 부정한 판검사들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데 당신들은 당신들의 편안한 그 안주에 있냐? 온 국민이 다 죽게 생겼는데 너희들도 정의를 진짜 찾는다면은, 우리 보세요. 말도 다 잘하잖아요. 동울 김용훈 혁세경문 읽어보세요. 아, 기가 막히죠. 그러면은 천주교 사제단도 마찬가지고 다 보면 좋은 일 하겠다는 사람 엄청 많아요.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음성적으로 있어. 그 사람들은 양성화 시켜야 되거든, 지금은. 그 사람들이 다 일어나줘야 되는 거예요. 왜? 지금 그 사람들은 뭐 하는 줄 아십니까? 동네에서 배고픈 애들 몇 명 데려다가 돈 대주고 이름, 내 이름 딱 그 걸어놨다고 해갖고 뭐 밥 짓는 목사, 뭐 밥 퍼주는 목사 이런 개똥 밟는 소리나 하고 그래놓고 자기는 할 일 다 한 것 같이 하고 있거든요. 이러한 위선, 진짜 가식적인 위선 이런 것은 다 털어버리고 정말 너네들이 이 사회에 대한 정말 정의를 이룬 거를 공감을 한다면은 다 나서라! 나서라! 정의사법구현단이 있다. 나서 함께하자. 니들 정의사법구현단 들어와라. 어서 오십시오. 이렇게 어서 오십시오. 이 단계를 지금 이제 일, 이 단계를 저 나름대로, 그러니까 저 나름대로 생각한 건 뭐냐면 여기 계신 분이 한 분도 안 따라줘도 저는 이 일을 추진을 해요. 근데 이 추진하는데 사실은 사람이 이렇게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. 제가 직접 가서 발언해야 되고 군중에 대해 직접 떠들어야 되고 또 성명서를 작성을 해갖고 전 그 이게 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뭐 참석해 주시는 것만 해도 그냥 감사한 건데, 저 같은 경우는 판검사를 노골적으로 건드리니까
홍명이.
그렇죠.
잘못된 거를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가서 이거를 찰 생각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다가 제가 확실하게 끝장을 보려고 지금 성명서를 지금 약 한 삼십 퍼센트 지금 다음 주 월요일, 월요일부터 저 마감을 쳐가지고 추석, 그러니까 올 구월 말까지 제가 확실하게 대통령 이하 비서실장서부터 모든 이, 저, 대한민국을 저 위정자들, 다스리는 위정자들, 그 장관들 이하 저 법관, 법원장, 부장판사, 그 고위법관들 이상은 전부 다 제가 다 돌릴 생각입니다. 이 메일로도 돌리고 언론사, 기자들, 또 언론사 이런 데서 양심 있는 세력들은 다 지금 사실 일어나야 될 때예요. 이게 말이야 되는, 지금 황, 제가 황교안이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의 개인 그걸 건드려가지고 한다는데 지 입으로는 나는 그를 저 사람을 저 자퇴한데 사퇴한 데서 정말 가슴 아픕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, 그걸 누가 믿습니까?
가, 가면을 쓰고 하는 한두 개 아니야.
이만큼 대한민국은 국민들이 지금 의식이 옛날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오십 년 전에 배고파갖고 밥 먹는 쫓아다니는 그래서 모든 이제 밥만 쌀밥만 먹여주면 이랬지 않습니까? 그 당시에는. 어? 밥만 먹여주면 이랬어요. 저 노동에 대한 근로자 대가도 그 시대로 착각을 하고 있는가 봐요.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. 지금은 국민학교 초등학교, 고등학생들도 인터넷을 해가지고, 우리는 어렸을 때, 전 중학교 다닐 때도 엄마가 애를 어르라는 거 배로 나는 줄 알았어요. 배꼽으로 나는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지금 애들은 뭡니까? 지금은 뱃살만 돼도 다 알아요.
스스로.
에? 그리고 서로 연애도 할 줄 알고, 유치원 애들이 서로 연애도 할 줄 알고, 이런 세상에서 왜 정치하는 사람들만 왜 이렇게 후퇴해갖고 있는지.
예.
그리고 지네끼리 국민들은 정말 먹고 살기 어렵고, 지금 보면 이 가게 쭉 이렇게 문 쭉 열고 이 가게도 되는데 거의 없습니다. 월세, 월세 내는데 바빠요. 그래놓고 집에 목구멍 치라고 직장 다니는 대기업 다니는 애들, 그 걔들 조금 뭐 살만하죠. 그것도 아부해야 돼. 삼성은 삼성맨으로서 아부해야 되고 현대는 현대로서 아부해야 돼. 에? 그, 그런 실정이. 그, 그, 그런 현대나 삼성 이런 대기업의 의존도를 낮추고 우리 일상의 서민생활에 이 모든 경제를 갖다 살려야 할 사람들이 바로 정치하는 사람들이 해야 될 몫이거든요. 정치하는 사람들은 손 놓고 국민의 세금만 삥땅을 치고 있어요. 그런 실정이라고. 농산물값이 왜 올라가고 이 물가가 왜 올라갑니까? 이거 올라갈 근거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기름값, 유가가 옛날에 천 원이, 저 오, 저 삼백 원, 오백 원 했을 때, 그때 유리세가, 자, 삼백 원이면 백오십 원 이 유리세를 나갔다 오십 퍼센트. 그랬을 때 국민이 다 올랐습니다. 막 이천 원까지 올라갔으니까. 근데 왜 세금은 덩달아 천 원까지 올라가갖고 백오십 원 받고 나면 칠백, 팔백오십 원은 국민한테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국민의 고통을, 국민이 그만한 고유가로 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정부에서는 세금, 기름 회사 이천 원 올라가니까 세금도 덩달아 딱 올라가고 그걸 편취하지 않습니까? 안 내놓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안 내리는 거예요. 유류값을. 국제유가가 떨어져도 안 내려요. 이런 실정이라. 그러니까 모두가 보면은 통치자금 만든다고 뭐 한다 뭐 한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국민들 한 달에 저 다 먹여 사는데 저 칠천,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, 칠십 퍼센트, 삼천오백만 명을 먹여 살리는데 얼마나 들어갈 것 같습니까? 정말 백조만 가지면요, 저 일 인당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씩 줄 거예요. 예, 그런데 일 년 예산 사백조 갖다 어디다 씁니까? 지금 저 시청들 거, 저 건물도 한번 보세요. 저, 저게 말이 되는 겁니까? 삼천억. 성남시청은 삼천몇백억 들어가고 짓고, 요즘 관공서 건물 엄청 커지고 난방, 유리로 다 해가지고 저 난방하려면 아주 골치 아파 저거.
기어이 비싸.
그렇게 해갖고 나라 세금을, 국민의 세금을 다 갖다 지금 공권력이 다 패대기 치고 있어요, 지금. 이런 실정에서 정치하는 사람들은 맨날 뭐합니까? 저 가서 싸우고 있어요. 그 민주당 김한길이는 박근혜 대통령 말고 대통령 만나서 뭘 어떻게 할 건데, 지가. 아니, 뭘 어떻게 할 건데, 그 박근혜만 안 만나준다고, 뭐, 거기, 그 촛불 집회 가갖고 촛불하는 거, 그 어린애들 손잡고 나와가지고 크게 하는 그 촛불, 가녀린 촛불을 이용하려고, 에? 거기에 앉아있는, 그거 말고 지금 촛불이 문제입니까, 지금? 촛불 들고 이렇게 하는 거, 저, 이, 이, 이 나쁜 놈들이 그걸 눈여겨 보겠습니까? 아예 방송을 딱 잡아놓고 안 내보내잖아요. 어디서 한 군데 나가는 데가 없어요. 이런, 이런 실정에 지금 대한민국이 처했습니다. 그럼 여기 계신 분들이 어른들, 제 애나 어른들이나 할 거 없이 전부 자기가 먹고 사는 시간 외에는 할애를 해서 우리가 나라를 바로 세우자. 교육을 바로 세우자. 정말 이런 부정한 일은 우리가 없애야겠다. 대한민국 저 고위공직자들 부정부패, 상류층 공무원들, 그 공기업들 부정부패만 딱 없애면 대한민국 국민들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다 먹여 살리는 돈이 다 나옵니다. 그럼 안 하잖아요. 다 삥땅 치느라고. 아, 명색이 이십구만 원밖에 없다는 대통령이 천육백억을 내놔요? 이게 말이 됩니까? 이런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?
아, 빙산의 일각이라 보면 돼요, 그 돈도.
네, 그러면.
현금.